두 분을 함께 모시고 이렇게 한 거는 정말 처음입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의미가 있지 않나.
그래.
그치.
아유, 이쁘게 하고 왔네.
그치.
장모님이랑 어머님이랑 같이 지금.
그렇죠.
사돈.
자, 오셨을래나? 어? 아, 비가 계속 오네. 비가 그쳐야 되는데, 비가.
어디지?
도착해.
도착했수가?
어?
내가 모시러 갈게요. 글로 나오세요. 지금 비 오니까.
알았어.
네. 오케이, 가봅시다.
그니요?
이번에 누구시지?
아, 장모님 서울 오셨네. 야,
아니 훨씬 달라지셨어요.
아, 옷을 와, 점점 뻗어나가시는데.
아이고야.
세력을 넓히시고 계셔.
제주는 좁다.
네. 아니 뭐 이렇게. 아니 뭐 어디 시상식 가요?
아니. 왜?
뭐 이렇게 쫙 빼입고 왔어?
아, 원래 이렇게 입어야지.
어떻게 된 거야?
스타일이 엄청 세련되셨어요.
안경 산 거야?
안경 샀어. 아까.
지금?
응. 면세점에서.
아, 면세점에서 쇼핑하셨나 보다.
아, 이건 뭐야?
이거 신발. 아니.
갈아 신게?
구두 일단 멋질라고 이거 신고 왔지.
아.
이야.
뾰족 구두를 처음 봤어요. 구두 신는 거를. 아유. 이제 오늘 할 게 많아요. 어? 오늘 효도 관광. 이?
효도 관광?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효도에 과몰입하고 있는 신인 트로트 가수 천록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에 제가 제주도 내려가서 장모님 모시고 좀 이것저것 했는데 장모님을 이제 육지로 초대를 해서 효도 관광을 한번, 효도 여행을 한번 하루를 떠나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효도 과몰입은 또
야, 아니, 장모님 서울 잘 안 오시죠?
거의 안 오세요.
아, 거의 안 오시죠.
진짜 해외 오시는 기분으로.
우리 제주도에선 해외니까.
나는 장모님이 서울 와서 쇼핑 한 1억 원어치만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그냥 제주 패션.
제주도 패션?
나 패션.
아, 좋은 차로 내가.
아유, 영광입니다.
모셨습니다.
영광입니다.
TV조선 차예요.
네, 감사합니다. TV조선.
TV조선. <laughs> 자, 출발을 해볼거나.
지금은 안 하고 있는 거지?
네?
지금 녹화 안 하고 있는 거지?
녹화하고 있는 거 다.
지금?
다 돌아가고 있는 거.
그래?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할 것 같아요?
뭐라 해. 그냥 온 사람한테 뭐라 한다.
그냥 온 사람이지만 뭐 할 것 같은지 맞춰봐요.
응.
서울 구경을 언제 해보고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지? 나는 서울에 안 살아봤으니까.
한 번도 안 해보셨다고?
한 번도?
오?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진짜?
계속 제주도에 계셨던 거예요?
어머.
그렇죠.
진짜로?
야.
진짜로 나 원래 촌년이잖아. <laughs>
<laughs> 나도 서울에서 안 가본
어.
음,
그 동네를 지금 갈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일단 나는 가만히 있어 볼게.
가만히 계세요, 일단.
응, 알아서 해.
아랑하고다.
응, 아랑해.
예.
아, 근데 실제로 서울에 살아도 서울 잘 안 보는 사람들은 많아.
그럼요.
잘 모르는 사람도 많지.
예.
그래. 어.
록담 씨도 잘 안 돌아다니지 않아요?
저도 서울 태생이고 서울에서 그렇게 오래 살았는데 안 가본 동네가 많은 거예요.
많죠, 많죠.
예, 그래서 저도 안 가본 데를 오늘 핑계 삼아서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아, 너무 좋죠.
음.
예. 아니, 그나저나 이 방송
응,
나가고 나보다 더 유명해졌다는 소리가 있던데.
응. 에이그 무슨. 요번에 너무 웃긴 게 있잖아.
아, 어머니. 어머니, 표정도 달라지셨어.
너무 달라지셨어요.
그 아는 사람 이제 병문하러 갔는데 길을 잘 모르잖아.
예.
이렇게 이렇게 그 어디 출입구가 어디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한테 혹시 텔레비서 그러는 거야.
예. 오.
이야.
자꾸 뭐라 그랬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뭘 감사합니다야.
그랬지. 아이, 고맙습니다.
아, 벌써 셀럽이 되신 것 같은데.
분명히 사인도 만들어 놨다. 사인도 만들어 놨어.
알아주는 게 고마운 거잖아. 그럼 감사하잖아.
예, 맞아요. 그랬어요? <laughs> 뭐라 그랬어?
아니, 아, 네네네네. 나왔어요.
네네 했어? 어.
나왔어요. <laughs>
<laughs>
인상이 내가 조금 좋았나 봐.
예.
그러니까 안 그지.
<laughs>
인상이 좀 안 좋았으면 기억을 하겠어?
아.
혹시 텔레비에서 아, 네, 감사합니다.
어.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아. 뭘 이용해줘.
너무 귀여우시다.
그리고 이제 동문시장 알지?
예.
동문시장.
예. 시장도 갔어 또?
동문시장에 그 내가 그 우리 그 아니야, 아니.
예. 테스트하러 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알아보나 못 알아보나 이거.
아니야, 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다, 이게. 저기 동문시장에 이제 박세기 사러 갔어.
<laughs> 예.
목욕탕에 의자하고 박세기 사러 갔는데 거기서 혹시 어디 목욕탕일까?
예.
그래서 도사만 씨 그러니까 혹시 텔레비 나온 거 아니에요?
예.
천록담? 아, 예, 예, 예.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오.
아유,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이게 말투가 있어요.
예.
야, 야, 그만큼 우리 사위가 인기가 좋았다는 거 아니야.
그 알아봤어. 이야.
아?
짜자잔. 코스들을 지금 쫙 짜놨는데 저 가서 중간에 누구를 또 한 명 태워야 돼요.
누구?
어? 한 명을 또 태운다고?
네.
누구요? 기타예요?
보통 저렇게 요즘 기타 메고 다니는 사람 없는데. <laughs> 저렇게.
오, 바지에 찡이 붙어있네.
아, 이건 또.
누구지?
누굴까?
자, 오늘의 초대 손님. 어유, 와서 기다리고 계시네. 아이고, 세상에.
누구야, 누구예요?
어? 아이고!
어머니!
아니, 어머님이었어? 난 저 친구인 줄 알았어. 사랑인 건 모세인 줄 알았어.
충길이.
모세. 충길.
모세 형이 왜 나와, 여기?
충길. 아니, 저번에 너 데려갔잖아, 제주도에.
아, 아이, 제주도만 나오면 되지 뭐.
난 충길인 줄 알았어.
저는 신인 트로트 가수 천록담 어머니입니다.
어머님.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친엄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가워요, 반가워, 반가워.
<laughs> 왔어.
아이고.
이거 또 들고 왔어?
네.
이야. 아, 가수 활동을 어릴 때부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어머니 따로 모시고 간 적도 없었고 장모님이랑 여행 간 적도 없는데, 아, 진짜 제가 어렸을 때는 많이 다녔대요. 저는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진짜 다녔네, 많이.
엄청 다녔대요.
그래.
두 분을 함께 모시고 이렇게 한 거는 정말 처음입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의미가 있지 않나.
그래.
그치.
아유, 이쁘게 하고 왔네.
그치. 장모님이랑 어머님이랑 같이 지금.
그렇지요.
사돈.
네, 사모님들.
오늘 즐겁게 지냅시다.
다행히도 두 분이 사이가 좋으셔서.
아이고.
네. 자.
<laughs> 직접 운전하시오?
아, 오늘 제가 천기사입니다. 천기사.
야.
<laughs> 투어 전문입니다. 예.
엄마 아빠들이 뭐 저런 애가 다 있냐고.
야, 어떻게 짜셨을라나.
다미다미 투어.
아, 다미다미 투어.
아, 명동.
아, 저기 가야죠. 무조건 가야죠.
자, 도착했습니다. 밥을 먹고 좀 움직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한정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아주 집이 좋으니까 가격도 좀 세네요.
아, 마음껏 시키세요. 아, 뭐 오늘 그런 거 뭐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야, 마음껏 시키세요. 저 말한 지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처음 했습니다.
맘 놓고 먹을까요?
아이, 그럼요.
누가 사는 건데?
아유, 제가 삽니다.
이야.
봅시다.
그냥 정식인데.
요즘에는 주문을 저렇게 하잖아. 약간 장모님은 어색한데 모르면은 내가 좀 이상한 것 같으니까 그냥 가만히 아는 척하는 느낌. 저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나도 알지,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벽에 걸려 있어야 되는데 메뉴판이 훈민정음이나 써 있고 이러니까.
<laughs> 맞아.
네. 자, 이거 아실까요?
좋아요.
통일.
통일.
통일. 통일.
통일. 통일. 통일. 통일. 통일. 통일 오랜만에 듣죠?
통일 오랜만에 듣다.
예, 통일.
와, 나 남북 통일 이후에 메뉴 통일은 진짜 오랜만에.
네, 오랜만이죠. 오늘 할 게 많습니다. 지금 우리 밥 먹고 그다음에 코스들을 지금 쫙 짜놨는데.
어디 좋은 데로 좀 데리고 다녀보세요.
네네. 서울 구경이 처음이기 때문에.
사돈 오시는 바람에.
어?
어잉?
무슨 말이지?
바람에?
사돈 오시는 바람에 나도 이렇게 좋은 데서 또 식사 대접을 받네. 나도 이렇게 좋은 데서 또 식사 대접을 받네. <laughs>
아, 음식이 바로 나오는군요. 이야, 이걸 빼주시고. 오.
여기다 바로 이렇게
아, 일로 쑥 올라가나 보다.
오케이. 돌려가면서 먹는 거야.
이야, 지게차처럼 그대로 떠서 주더라고요. 요렇게.
돌려가면서 먹는 거야.
이야. 아, 감사합니다.
회전 테이블.
오.
아, 요렇게.
내가 나야말로 이거 처음 보는데?
스케일이 크다.
와, 대박.
배고프니까 얼른 얼른 먹고 신나게 놀자 오늘.
얼른 드셔. 밥 응. 얼른 드시고 제가 요걸 좀 잘라드릴게요.
아유, 고등어.
고등어. 원래 맨 엄마들이 밥까지 발라줬는데 이거.
그럼.
내가 해줘야지 이제. 집에서는 뭐 엄마들이 다 하니까.
너무 잘 발라주신다.
와.
나와서라도 해야지. 얼른 드세요. 아, 처음 해봤어.
진짜로?
아, 너무 익숙한데?
잘하는데?
너무
아니, 잘 하긴 하는데.
와이프랑 먹을 때 와이프 해주지 않아요?
각신 해주죠.
아, 그러니까 아들 그래.
아들은 다 소용없어. 자, 갈비찜도 드시고 생선도 드시고. 자, 갈비찜도 드시고 생선도 드시고.
드세요. 네. 그냥 해, 그냥 먹게.
예.
우리가 알아서 먹을게.
자, 이제 드시면 돼. 다 조사놨어. 아이고, 먹자. 아유, 배고프다.
배고파, 먹어.
잘 먹겠습니다.
편안하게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먹기가 편하네.
어때요? 서울 한정식 어때요?
고급지네. 이제는 나와서 먹는 게 맛있어.